자, 하기, 하는 것, 하는지. 기거지로 끝나는 게 명사예요. 그럼 부르기, 부르는 것, 부르는지도 명사. 행복, 명사. 연필, 명사. 즉 이름이 다 명사야. 우리가 추구하는 걸 뭐라고 부르지? 명사. 행복. 이거 뭐라고 부르지? 리모컨. 이거 뭐라고 부르지? 컴퓨터. 이것은 다 무슨 사라고?
명사,
명사예요. 형용사라는 말은 어, 뭐뭐 한으로 끝나요, 보통. 니은으로 끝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르는, 불려, 진, 행복, 한, 긴, 차가운 다 명사죠. 그 다음에 동사, 다자로 끝나는 말. 그냥 글자만 보면 돼요. 부른다, 불렀다. 행복하, 다.
다,
맛이, 다. 부사는 뭐뭐 하게, 하기 위하여, 기타 등등 나머지 다 합니다. 사실은 행복하게, 빨리 이런 거. 자, 자, 다시 하게 하는 것 하는지 무슨 사?
명사, 형용사, 동사, 부사.
명사 한, 형용사 하다, 동사 하게, 부사. 예, 잘했습니다. 근데 조동사는 뭐냐면 다자로 끝나면 무슨 사? 일단 다자로 끝나면 동사인데 뜻이 없어요. 동작이 안 보여. 동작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이죠? 마신, 마실 것이다 이렇게 하면 동작이 보이잖아. 근데 할 것이다 그럼 뭐 할지 동작이 안 보이죠. 이걸 바로 동사가 그 자리를 채워줘야 돼요. 마신다, 먹는다 이런 동사가 채워져 가지고 마실 수 있다, 마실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을 조동사. 교수님을 도와주면 조교, 동사를 도와주면 조동사. 그러니까 조동사는 반드시 누굴 도와주러 태어난 거예요? 동사를 도와주러 태어난 거예요. 접속사는 나, 나는 밥을 먹는다, 나는 씻는다. 이 두 문장을 이어볼게요. 나는 밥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다. 즉 이 문장과 이 문장을 서로 접착해주니까 접속사입니다. 접착사, 접속사. 그래서 하자로 시작하고 끝에는 다자로 안 끝나요. 다자로 끝나버리면 동사가 되니까. 하기 전에, 뭐뭐 할 때, 뭐뭐 하지만. 이 하자라는 말은 동사랑 친하다는 얘기예요. 예, 조동사도 동사랑 친하죠. 접속사도 동사랑 친합니다. 반드시. 친구가. 전치사는 뭐뭐 해놓고 하자가 없어요. 그냥 뭐뭐에 뭐뭐 함께 뭐뭐를 통해 이런 게 전치사. 한국말에서. 이제 한번 볼게요. 부를 수 있다는 뭐하고 뭐하고 합한가요? 부른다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반드시 하자로 시작해 주세요. 알겠죠? 부른다와 할 수 있다. 부르곤 했다는 부른다와 하곤 했다. 부를 것이다는 부른다와 할 것이다. 불러야만 한다는 부른다와 해야만 한다.
해야만 하는
예, 잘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을 동사, 뒤에 걸 뭐라 한다고?
조동사,
조동사. 자, 이제 여기도 똑같이 부를 때는 부르다와 할 때, 부르는 동안은 부르다와 하는 동안. 부르다는 동사.
동사,
뭐뭐 하자로 반드시 시작해줘요. 동사랑 연결될 때는 뭐뭐 하는 동안은 무슨 사?
접속,
접속사. 그럼 부르기 전에는 부르기 전에.
다, 뭐뭐,
부른다와 하기 전에. 어, 잘했어요. 부른 후에는 부르다와 한 후에. 어, 선생님 꼭 그래야 되면 됩니까? 어, 그래야지 나중에 편해집니다. 알겠죠? 동사와 접속사 확인해 보겠습니다. 명사라는 말은 이름명, 말씀사예요. 이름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이름이라는 말은 뭘까? 너 이름 뭐야? 강, 중강, 중걸. 이게 이름이잖아. 그치? 그러면 임은 뭐야? 임. 성이지. 임, 중광. 그러면 명은 중광, 중걸이잖아. 그래서 이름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한국말로 부름입니다. 부름. 부름과 이름은 서로 같은 말이에요. 이걸 뭐라고 일컫냐? 이걸 뭐라고 부르냐? 뭐, 이걸 뭐라고 이르냐? 뭘 이르, 그러니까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걸. 부름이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이름이라는 말은. 그래서 부르는 것에 대한 답, 뭐에 대한 답입니다. 이게 뭐야? 컴퓨터. 그 다음에 끝에 말은 기거지. 그 다음에 이게 명사인지 백 퍼센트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은이나 을자를 넣어보면 돼요. 노래를 좋아한다. 노래 명사, 을자, 디가, 을자가 자연스럽게 붙죠. 먹기를 좋아한다. 먹는 것을 좋아한다. 그럼 다 무슨 사예요? 명사예요. 어떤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에 걔가 들어갈 수 있다. 그럼 걔는 무조건 명사입니다. 형용사 넣어볼까? 구수한을 좋아한다. 됩니까? 구수하게를 좋아한다. 안 되죠? 그러니까 명사밖에 못 들어가요. 성질상. 자, 형용사. 형, 자, 형태형. 용모용. 용은 얼굴 용자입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형태, 둥글다, 노랗다, 아, 둥근, 노란, 긴, 길쭉한, 용모, 용자, 얼굴 용자, 잘생긴, 못생긴, 동그란, 노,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다 형용사란 얘기예요. 형용사라는 말 자체는 명사를 꾸미기에 존재하는 말이야. 세상에 명사가 사라지면 형용사도 사라집니다. 형용사가 태어난 목적은 오직 명사를 꾸미기 위해서. 문장에 형용사가 나타났다 그러면 반드시 그것이 꾸미고 있는 명사가, 꾸며지고 있는 명사가 있다 라는 말입니다. 한, 뭐, 뭐, 의로 끝나요, 보통. 자, 볼까요? 아름다운, 내가 먹은, 내가 방금 요리한 과자. 나의 과자. 똑같죠? 하기는 누굴 꾸민다고? 형용사가 명사.
명,
그럼 명사를 넣어서 자연스럽게 말이 되면 돼요. 선생님, 하나의가 무슨, 무슨 사죠? 어, 하나의를 한번 다음에 명사를 넣어볼까? 하나의 빵, 하나의 컴퓨터. 어, 말 되네. 빵이나 컴퓨터가 무슨 사야? 명사죠. 명사를 꾸-, 명사를 넣어서 자연스럽게 말이 되면 명사를 꾸민다는 얘기가 됩니다. 명사를 꾸미는 말은 무슨 사가 될까요?
형용사,
형용사. 됐습니까? 이, 그, 저, 하나 다 명사가, 아, 형용사가 됩니다. 오케이? 명사의 뜻. 빈칸?
뭐라고 부르,
뭐라고 부르지? 어, 이름을 말하는 거. 끝나는 말은?
기, 것, 것 하는,
하는, 기, 하는 것, 지, 예, 기거지죠. 오케이. 확인은 뭐에다, 뭘 넣어보면 됩니까? 글자를? 을이나 은을 아무거나 넣어버리면 됩니다. 즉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가를 확인하는 겁니다.
자, 형용사는 형태와 용모. 그 다음에 뭘 꾸밉니까? 명사. 그 다음에 끝나는 말은 뭐뭐 한, 니은으로 끝나요. 그 다음 뒤에 뭘 넣어서 확인해 봅니까?
명사.
명사를 넣어서 확인해 보면 됩니다. 아름다운 이 명사인가? 아름다운 노래, 아름다운 여자. 어, 되죠? 어. 동사는 뭘로 끝날까? 다로 끝납니다. 다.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have 동사가 있습니다. 오케이? 부사는 영어로 해볼까? adverb. 시작. adverb. verb가 뭐야? verb.
동,
동사죠. 그러면 adverb라는 말은 동사를 add, 도와준다는 얘기야. 이해갑니까? 부사는 그러니까 동사를 도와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알겠죠? 근데 형용사다 부사도 꾸밀 수가 있어요. 꾸미는 말은 간단하게 형용사와 부사. 뭐라고? 형용사와 부사. 근데 형용사가 꾸미는 건 명사고 부사가 꾸미는 건 다 나머지 다입니다. 형부똥. 시작. 형부똥. 어, 우리 형부는 엄청나게 꾸미고 다녀요. 꾸미는 형부, 형용사, 부사. 그 다음에 형용사 꾸미는 것은 명사. 부사가 꾸미는 것은 형부똥이래요. 어, 형부, 형용사, 부사, 똥사. 오케이? 그 다음에 전치사는 전치사 앞전 노일치. 시작. 앞전 노일치 말씀사. 앞에 놓이는 말. 그럼 뒤에 뭔가가 있다는 얘기죠. 뭔가의 앞에 놓인대요. 그러면은 누구 앞에 놓일까? 보니까 명사 앞에 놓여요. 한국말, <coughs> 한국말로 봐서는 명, 학교 앞에, 학교 뒤에. 즉 학교라는 말이 없으면 앞에라는 말을 쓸 수가 있어요, 없어요? 뭐 앞인지 모르죠. 그러니까 전치사의 짝은 반드시 뭐가 될까요? 학교라는 명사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근데 멋있게 해볼게요. 아름다운 학교 앞에. 아름다운은 없어도 앞에, 앞에나 뒤에는 지장이 없죠.
네.
즉 이것이 근데 전치사니까 앞전 너일치니까 앞으로 가봅시다. 그럼 앞에 아름다운 학교가 되는 거야. 영어에서는 앞에 아름다운 학교라고 해야지 맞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앞에 아름다운 학교 하면 뭘까? In front of the beautiful school 이렇게 되겠죠. 영어로 하면. 그래서 명사 어, 이 다음에 얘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거나 다시 Tom in the park처럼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거나 아니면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 전에 있는 동사를 꾸미게 됩니다. 동사 반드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거나 안 되면 뭐, 뭘 꾸민다고?
동사.
앞에 있는 동사. 그래서 점프를 해줘야 돼요. 즉 명사를 꾸밀 때는 뭐라고 부를까요?
형용사.
형용사. 동사를 꾸밀 때는 부사. 전치사가 무슨 역할을 하느냐? 그러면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해요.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전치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고?
형용사.
형용사와 부사 역할을 하려고 태어난 말입니다. 얘는. 자, 의문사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경찰들이 쓰는 말. W나 H로 시작합니다. W 누가 who W죠? 그 다음에 언제 W죠? H로 시작하는 건 뭐야? How.
How.
됐습니까? 됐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다로 끝난다.
동사.
동사. 부사가 꾸미는 거.
형용, 부사, 동사,
형용사, 부사, 동사. 어, 전치사는 뭐 앞에 쓰인다?
명사,
명사 앞에. 보통 뭐와 뭐를 꾸민다? 앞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 명사나 아니면 한 칸 건너뛰어서 동사를 꾸민다.
명사나 동사,
오케이? 의문사는 뭘로 시작한다? W나 H. 이거는 안 외워놔도 되지만 품사라는 말을 많이 듣죠? 품사라는 말은 한 단어를 말합니다. 한 단어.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한 단어예요. 그 다음에 구는 뭐라 그럴까? 절친한 짝친구. 두 품사가 서로 친한 친구들. 그것을 바로 어, 구라고 부릅니다. 볼까요? can 다음엔 조동사 다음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요? 동사가 나와야 되죠. 꾸미는. 그러니까 이건 동사 구. in은, in은 반드시 전치사 다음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요? 명사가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이건 전치사 구. 전명구라고도 하고 역할은 형용사구나 부사구 역할을 하겠죠. 역할은 일, 이름하고 역할은 달라요. 선생님의 이름은 민병준, 역할은 선생님, 영어 선생님. 이해 갑니까? 어, 영어 선생님이잖아요. 아니, 민병준이야. 어떤 걸 해야 할까? 할 때 고유한 이름이 있고 역할에 따른 이름인데 고유한